뭐?
쟨 정말 패작이었나 본데? 와, 우리 브론즈 삼 왔네.
그니까. 야, 나 도전과제 깼어. 정상으로. <laughs> 정상으로 가자!
가그 같이 하자 했다고요? 가그 할래? 쟤 배치 아닌가 가그? 가그 디코 들어와 디코. 와, 나 이제 슬슬 전적 패작에서 일반으로 복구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근데 딱 실버 이 찍고 딱 끝 껐어야 되는데, 이씨. <laughs> 아, 실버 이 찍고 딱 껐어야 되는데, 이거. 아, 괜히 다 해가지고. 카베이라 한번 사볼까?
승패 왜 영 점 육이냐고요? 많은 일이 있었어요.
안녕.
안녕 현준아.
아이,
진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오인 큐에서 제가 오 인분을 했으면 이겼어요. 제가 배치 볼 때 단 세 판 이겼는데 그 세 판이 전부 다 십사 킬 정도였어요. 그럼 이기더라고요.
맞아. 그렇게 해야지, 게임.
오 인분 하면 이기고 못하면 져요.
일단 밑에 거 부셔. 발소리 나네.
Neutralize the threat. Secure the container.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오른쪽 오른쪽 거기서. 어. 됐다.
Nice.
나이스! 어, 잘하는데?
Op four eliminated.
좋았다.
와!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야, 존나 잘하는데, 우리 팀? 와, 뭐야, 어떻게 잡았어, 저걸?
우와! 저거, 저기 올라가 있네. 우와!
보호한 거 아니야? 보호한 거 같은데.
아니, 어떻게 잡아, 저걸?
저기 위에 있네. 소름 돋았다, 야.
아, 죽은 게 못한 거야, 잡은 게 잘한 거야, 씨, 모르겠네. 아, 근데 방금 봤는데 쟤는 진짜 존나 못해, 진짜.
그러지마, 연주 죽었어.
맞아.
현준이 X밥이네. <laughs>
미안해. 드론 좀 날려볼 걸.
어, 있다.
어, 거기 누워있어 누워있어. 야, 어쩌다 거기 누워있다니까?
방금 누웠잖아. 어, 오른쪽 아래. 그거 데미지 들어가냐, 준서가? 오른쪽 아래. 그 데미지 들어가냐, 준서가?
쫄게 만들기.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근데 왜 에코 이알씨야?
들어가줘야 돼.
우와, 얘 뭐야?
나이스. 또 타가고 죽였어.
데인지레!
Remaining. Hostile activity.
어?
우와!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왜 붙여 왜 붙여?
쟤 데인지레 밟고 지금 기절해 있는 거 아니야?
아, 누워있어.
쟤, 기, 쟤, 쟤 데인지레 밟고 기절해 있는 건데 저거?
아, 쟤 누워있어. 지금 기절했어 기절. 기절 기절 다운이야 다운이야. 쟤 기절이야.
<laughs> 야! 야, 이거 섀도우 복싱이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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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이 야!
Last operator.
<laughs> 얘였구나, 씨.
Op four eliminated.
게임 수준 어썸. 아씨, 못 잡았다 저거.
아!
어씨!
보이는구나. 아.
고독 밟아서 깜짝 놀랐네, 이씨.
아, 너무 대놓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자, 아, 왼쪽 잡자, 왼쪽 잡자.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점령장 뒤쪽에.
부상.
Ten seconds remaining.
어.
Op four eliminated.
<laughs> 이걸 인성질 해버리네. 나이스! 브론즈 삼 된 거 같은데?
브론즈 이, 브론즈 이.
이네? 와! 와! 배치로 복구했다, 씨. <laughs> 와, 복구했다. 실버까지만 가자, 지누야.
다시 가요? 레트님이 지누 나버리고 실버 가라는데? 다시 내려줄 테니까 기대하래. 돌았나봐. <laughs> 야, 돌았나봐.
이쪽, 입구, 입구, 입구 쪽, 입구 쪽. 나이스! 잘 돌았다. 하나 더 있어. 방패맨.
안녕? 뭐야 얘.
안녕하세요.
야, 야, 돈 얼마 있냐? 야, 야, 돈 얼마 있냐고. 돈 얼마 있냐고. <laughs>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존나 불쌍해, 씨. 랩까지 어콕을 썼는데 불편한 거면은
블리츠 목으로 들어가는 거 뭐.
너 그거 있지 않냐? 점착폭탄?
썬마이트 이거 다 두 개밖에 없네. 썬마이트
아니 너 점착폭탄 없어?
이거 써줘?
점착폭탄 아니 그거 말고 써마 특능 말고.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다.
<laughs> 어, 어, 오, 오, 존나 멋있어.
안에 없어. 안에 들어가주면서 감시 카메라 보고 있다.
예?
이쪽으로 들어가자 차라리.
다커야? <laughs>
로머 조심. 여기 벽 뚫자 준서가. 얘 밴딧 안, 안 박혀있는데 여기 밴딧?
그냥 죽자 할 거야. 아, 한심하네.
너 왼쪽으로 빠져. 근데 이 방에 있으면 위험할 텐데.
나 제일 궁금해한다.
나이스.
궁금해서 죽었다. 궁금한 놈이 있다 여기.
돌고 알았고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음, 궁금해서 죽었고요. 어딨어? 아, 정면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네, 잘 쏴.
밴디 잘 쏘더라. 밴디도 아니고 비질이야?
존나 잘 쏜다 얘. 미쳤다.
한 대.
진우가 더 잘 쏜다.
Nice.
야!
Four eliminated.
에프피에스 꿀팁, 교전 뒤엔 돌아준다. 너 근데 왜 여기, 왜 여기 이 파티에 와서 여기 지옥인데?
진우가 다 잘해줄.
재현이 전적 좀 볼까? 실버 일에 승률 영 점 구에 케이디 일 점 이네. 나는 왜 영 점 칠에 일 점 칠인데 브론즈 삼이냐?
가자.
재현아, 네가 한 라운드당 이 킬은 해야 이겨.
내가?
음.
나 왜 로딩 중이지?
한 라운드에 이 킬 정도씩 해야 돼.
그러면
그래야 이겨. 여기에 템템버린까지 와야지 진짜 제맛인데. 차비님 어디? 어, 어디요?
Ping 찍었어, ping.
얘 내려가도 돼요?
밑에. 조금 위험함. 내려가면 바로 앞에
아, 덧 있는데요, 차비님. 조금이 아니라요.
자, 내가 막아줄게.
아니, 차비님
자, 내가 막아줄게. 살려줄게.
드론, droning 한 거 아니었어요?
어, <laughs> 아, 밑에 자리가 너무 많아갖고 못 봤어. 바로 앞에 사람.
아, 피!
얘 어디 있지?
방금 뒤에
하하하! 지누님 복수했어.
님이 절 죽인 거 아니에요?
자살해야 될까?
아니요? 재현아, 여기 바깥에 발콘이냐?
있거든?
여기 발 이쪽이 발코니인가? 맞는 것 같은데?
몰라. 나 몰라. 뜯어, 뜯어봐도 돼?
누가 째고 있어?
뜯어 뜯어 내가 째줄게.
이쪽이구나, 발코니. 발코니 아니었어. 다짜?
야, 여기 누가 뚫어놔?
사람.
야, 얘 레펠 탔다.
이걸 뒤지네, 나.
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방금 전에 저게 발코니인지 확인 안 했으면 이겼는데.
<laughs> 열자마자 그냥 퍽 하고 죽던데.
야, 심지어 아래에서 맞았어. 아니, 무슨 총을 아래에서 딱 헤드만 보이는 각도로 맞아가지고 헤드 탁 초탄 터지고 뒤졌네. 야, 저거 그냥 뜯지 말고 한 대 툭 쳐가지고 확인할걸. 뭔 개짓거리였지, 나? 미쳤나봐.
Need to find the hostage.
가져와.
Nice.
뭐야?
Op four eliminated.
깜짝이야.
나 아무것도 못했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제 궁금증 다 해결했거든요. 저게 발코니가 아니란 거 알았어요. 이제 이 모든 게임의 수비는 끝났다. 어? 야, 재현아.
왜? 아!
하나 남았어요.
하나 더 있음.
아, 그, 거기, 거기 오른쪽에 있어.
아, 이 개같은 고독 진짜.
아, 오른쪽.
아니, 개같은 고독 진짜.
거기, 거기, 거기.
One friendly.
와,
어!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가그야?
와!
가그야?
아, 연준아! 아, 잠깐만, 연준이.
야!
아, 연준!
미안.
에바였는데 방금?
미안. 이래야 재밌지.
바깥쪽 계단, 중앙 쪽에 있는 계단에 불비고요. 한 대 박았고요. 저 뒤지게 생겼고요. 너무 아픕니다.
감사합니다. 아, 차비님 너무 고마워요. 차비님은 지누에게 heal을 줬어요.
아, 개꿀이네.
지누는 자유로운 앵커예요. 로밍 갑니다.
<laughs> 저 사람 있어요.
한 대 더 써줘. 차비님이 지누에게 heal을 줬어요. 지누 이제 자유로운 앵커예요.
다섯스.
로밍 갑니다. 아, 씨!
<laughs> 미쳤어, 진짜.
바로 죽은 부분이고요.
잡았어요? 아니, 진짜. <laughs> 겁나 웃기네.
아, 그 인형 보여줘. 어? 다 때려 부순다.
뭐야 이거?
안 무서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망게임 이거.
나 잡았, 잡았어.
강화바리케 강화바리드. 재현아, 그거 글라즈 총으로 쏘면은 똑같이 열두 대에 깨져.
에? 이 자식이.
Nice.
뭐야 쟤? 어? 맞아. 걔 바람 불면 뒤지는 애.
얘야?
어.
나 바람 불면 뒤지는 애 이렇게 어렵게 잡은 거야 지금?
음.
Defuser has been recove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헤드 뚫어야 된다. 초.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다, 다 안 핀데?
<laughs>
어, 공포게임.
어, 뭐, 어, 뭐야, 깜짝. 어, 뭐야? 어, 쟤 뭐야?
재현, 재현이 하면 본 사람.
응?
재현이 존나 놀라겠다. 얜 뭐야? 재현이 진짜 공포게임 했는데 방금?
뭐야, 깜짝 놀랐어. 어, 들어왔다.
오케이.
방패 드론.
그 체육관 쪽, B 쪽, B.
어! 오른쪽 방!
가그야, 여기 둘 다 있어.
히바나 오나나. 에이.
나 우리 가, 나 우리 연준이 믿어.
Bomb defuser in
몽타뉴 개필해.
간다, 가그야.
place.
어이,
야, 야, 너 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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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포,
한 명 창문으로
<laughs>
씨포, 씨포!
나갔어.
씨포!
아니, 아, 아, nice.
Nice!
나이스.
어이, 한명 마지막 어디?
가그야, 한 명 창문으로 나갔어.
나,
창문으로 나갔어. 어, 폭탄 설치하고 나갔거든?
창문으로 나가서 잡아야 돼. 어. 나가서 잡아야 돼. 이거 나가서 잡아야 돼.
아니야, B에 설치하고 B 창문으로 나갔어.
그거 그냥 베란다로 나가면 돼, 거기. 어, 지금 너 보이는 거기 베란다로 나가면 돼.
나, 어, 나가, 나가.
나가서 오른쪽으로 돌아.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나 우리 연준이 믿어.
뭐야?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아, 위에 있나 보다.
어딨어, 얘?
머리 위에 있나 보다. 레펠 타고 올라갔나 보다.
아, 어, 어, nice,
Nice! 어, 개꿀!
Nice.
연준아, 연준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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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Defuser located.
연준아.
Disable it.
제발! 제발!
와, 이걸 해체하네?
으아!
이걸 이겼네?
으아!
와!
Disable the bomb defuser.
Nice.
<laughs> 야, 이걸 이렇게 본다고?
The defuser has been disabled.
개오바였는데, 지금 제 앵글?
어, 잘했다, 가그.
Friendly mission success.
연준아, 내가 너 믿어줘서 이긴 거 알지?
끌렸다.
Last 누구야?
Five seconds to insertion.
캐슬이 있는데?
안녕, 진우야.
안녕, 재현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laughs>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갈 데가 없더라고. 심지어 내 드론은 점프를 못해요.
나도 갈 데가 없더라고.
어.
형 아닌데?
그래도 거의 사 대 일이면 완승이니까.
그러네. 나 몇이야? 왜 안 나와? 나 안 나와.
왜? 가그 몇인데?
나 안 나왔는데?
가그가 너보다 높은데?
나도 가그 안 보이는데? 가그가 나보다 높다고?
나도 가그 안 보임.
가그 골드 사인데 지금?
와.
<laughs> 의적. <laughs>
나 왜 브론즈냐?
나 왜, 나와.
먹님한테 빨리 자랑해야겠다. 먹님 어딨어? 먹님 어딨어? 먹님 어딨어?
나 왜, 나 왜 쟤보다 낫냐?
먹님 브론즈라고요?
너 지금 골드 사 승급했는데 아마 지금 연준이가 배치로 너보다 점수 높을걸?
개구멍. 먹님 브론즈라고요? 저 골 다 받았는데.
가그 두 판쯤에 실버 올 수 있음.
저거 또 신나가지고 저, 저러는 거 봐, 또.
어? 브론즈가 바람인가? 어?
가그 준배치인데 져가지고 실버 보낼까? 카퍼까지지.
아, 여기,
준비했을 때 이제 카퍼 간다, 이제.
어, 카퍼 가능.
여기까지 해야겠다 오늘. 아, 알찼다.
카퍼까지 가능.
우리 캐주얼하자 이제.
진짜.
재밌었다.
<laughs> 골드 박제시키려고? <laughs>
골드 박제하려고.
존나 추한데? <laughs>
흠.
아마 좀 떨어질 게 뻔하니까 이제 여기서 그만해.
진짜 존나 존 존내 추한데 진짜 골드 박제.
아, 추한데?
개 추한데? 에반데?
왜? 여기.
압도독이고요.
어, 와우, 와우. 나 부스터도 안 썼는데.
Check your fire.
아.
압도독이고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잠깐만.
어, 나 밥도둑해.
아 잠깐만!
어, 나 비벼짐, 비벼짐, 빨리. 어.
아 나 죽어감 나 죽어감 나 죽어감 나
연준아!
아.
죽어감. Somebody help help.
진우야!
야 잠깐만, 근데 우리 야!
진우야!
야 얘 잡어! 복도에 마지막! 그리고 인질 살려. 인질 방 안에 인질 없잖아. 방 안에 방 안에 인질 살려야 돼. 인질 살려야 이겨! 누가 인질을 눕혔냐 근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Heroes never die.
Hostage stabilized.
살렸어.
나이스.
Move out. Op four eliminated.
야 근데 인질 왜 눕혔냐? 뭐, 뭐에 누운 거야 대체 인질?
몰라? 몰라. 그래서 바로 살렸어. 어, 잠깐만. 내가 나 조피아로 그거 쌓긴 했거든. 인질쪽한테. 그 성강, 성강 그거? 그것 때문에 죽은 건 아닐 거 아니야.
그거 연준이가 쏘고 내가 뒤에서 사람인 줄 알고 다 맞췄어.
<laughs>
아, 아.
분명 플러스 백 점 떠야 되는데 마이너스 백 점 뜨더라고.
Prepare for assault. Be advised, Op four has visual on the hostage.
여기 위치 발각이래요. 근데 어딘지 모르겠네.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아.
이거 부숴버려야겠구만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내 능력이야. 안 돼, 미안해.
왜?
어? 너 죽었냐?
누구다?
재밌었습니다. 다음 기회에 봐요.
와, 이, 와, 이 사람 따라다니면 꿀잼인데?
Enemy drone moving into the game. Starting timer.
쫓아다녀야지.
야, 사람을 불러내는 방법.
You have been exposed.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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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기 끝부분.
저기다, 저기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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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Op four, last stop standing.
말했지, 사람을 불러내는 방법이라고.
부셔버릴 거야.
이걸 못 샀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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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안돼 내 코드로.
깜짝이야. 야, 나 수술해줘.
그냥 이걸 두 번이나 쏴?
수술해줘?
깜짝 놀랐잖아.
음.
알았어 미안.
저번에 내가 누구, 누구였지? 에, 에 미안해. 아, 미안해. 재현아. 야, 재현아. 이거 네 점수야. 재현아. 야, 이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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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
어? 가그 내 앞에.
야.
아, 장난이지.
어!
아구?
아, 잠깐만. 우리 아래 털렸는데?
어, 야, 잠깐만, 우리, 우리 지는, 잠깐만.
Starting your timer.
우리 지는데?
이 안쪽인 것 같은데? 안 보이냐, 근데?
아, 데인저에 있어. 여기 누구, 여기.
어?
아!
어? 어?
개 잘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나 비질 있어 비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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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내 아파.
여기 사람이 있어?
아니 몰라 그냥 일단 먹어야 돼.
안 보이는데?
아, 아, 아,
가자, 가자.
야, 얘네 프로스트 지금 거의.
아.
아! 어?
나이스. 뒤에 있었어.
Op four eliminated.
와, 나 뒤질 뻔했어, 너 때문에.
몸은,
<laughs> 야, 야, 와,
야, 나, 나도 죽을 뻔, 나도 죽을 뻔했어.
와, 나 방금 전에.
응?
와, 레, 뭐냐, 구멍님이 지금 단톡에다가 가그 그래도 나보다 레식 못하잖아라고 적어놓으셨는데?
내다부 써주면 돼. 내다부.
여기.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네.
아 애쉬는 총이 좋고, 애 총이 더 좋아?
구멍님 정신승리하기 시작했는데 단톡방에서?
뭐라고 했는데?
나랑 같이 게임에서 나보다 점수 높으면 인정한 수고. 근데 이거 브론즈 마인드네. 근데 가그야 쓸데없이 애매한 tier는 노잼 인정? 어, 인정 이러고 계신데?
Protect the bomb.
굉장히 정신승리하기 시작하셨는데 갑자기?
야.
여기 하나.
와, 이걸 맞추네. 녀석 고수인데. 아! 사망?
근데 아무도 뭐라고 뭐 싫어하는 눈치가 없네. 다 하고 싶었던 거지. 내가 대표로 어?
너 가면 랭겜 할 거였어.
<laughs> 아, 이렇게.
음, 맞아.
아 그래? 안 가야지 그러면.
왜?
계속 계속 해줄 만하게 만들어주지.
너 내쫓고 싶은데 내쫓으면 미안해서 내, 못 내쫓고 있어.
맞아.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속마음을 너무 드러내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런데 뭐 어쩌겠어.
어, 뭐야, 왜 공중에 떠있지? 버그인가? 거기 안에. 아!
아! 뭐야?
뭐지?
왼쪽 방, 왼쪽 방 루.
뭐지?
저기 안 맞네.
여기 위에 막아줘야 돼. 발빠른 로머들.
내 위에.
하나 여기 두 개 막아.
내 막으러 갈게.
저기랑 저기 두 개 있어. 여기 하나 막아. 여기. 여기 막으라고 빨리. 어?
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그 다음에 여기 막아.
이제 피자 드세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피자 어디 있는데요? 아니 피,
피자를 어디다 깐 거야 도대체?
Ten seconds remaining.
아니 피자를 어디다 놓은 거야? 아니 피자, 피자 표시 왜 저기 있어?
아, 부숴줄게.
Down to five seconds.
이거 아무 못 먹게. 어, 신경 쓰지 말지. 부수면은 아무도 먹으러 오지 않을 거야.
<laughs> 아씨,
Bomb located by Op four.
뭐 어디 있는데?
먹으러 내려가고 있는 사람 있었네.
뭐야, 왜 부쉈어?
<laughs> 아, 재현이 먹으러 가고 있어.
어, 그걸 왜 부숴?
아무도 먹지 말라고.
뭘?
피자.
뭐야, 피자 어디 갔어?
방패병 있다. 퓨즈인가 저거?
고구마 연막 속에서 스모크가 연막 속에서. 아 맞다, 차비님 그거 스모크 자기 능력에 자기 데미지 안 받는 거 알아요?
아, 네네네. 어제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방금 smoke 뿌렸음. 이거 뭐야?
차비님 무적 고양이네. 그거 님 거 아니에요?
뿌려도 돼?
그거 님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내 거구나. 음.
방금 님이 던졌는데 그걸 터트려도 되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렇군.
띠용?
오, 여기 사람 있다.
밖에 있어요. 거기 smoke 던지면 되지 않아요, 차비님?
그러네? 아!
아니 거기
와우!
우와!
뭐야? 왜 안 맞아?
그거 불비 쏘세요.
아야!
아래에요, 차비님. 계단 아래. Last 계단 아래. 싸우던 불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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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지금 가운데 있어.
싸우던 불비.
어, 어 뭐야?
와! 이야, 이거는 이야!
아! 아, 잠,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와! 이걸 죽여버리네? 애전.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어?
어? 에?
발소리 저기서 나는데 왜 뒤에서 깨져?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뭐지?
뭐야 이거?
어, 바로 들어갔나 보다.
어떻게 여기까지 돌았어?
나 왜 죽었어?
나.
캅칸 개.
Five seconds left.
어? 재현이 옆에 돌아다니면서 발소리 계속 내야지.
Bomb located by Op four.
아, 왜 그래? <clears throat> 왜 그래? 뭐 메이플 펫이야? 하지 마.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아, 아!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Good. 마지막 하나.
<laughs> 아이씨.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어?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
어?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어?
아, 골드 트롤 소디온. 아,
올드 인성 수준.
그냥 죽여버리네. 와, 이거 지면 재밌겠다.
음. 연준이 이거 지면은 약속 시간 늦을 거 아니야.
Defuser located. Disable it.
그치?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지겠는데?
One friendly
어?
어?
operator remaining.
어?
왼쪽에
아, 바로 앞에.
해체.
아, 늦었다.
졌는데?
아, 어, 이걸 쳤어?
아이고. 아니, 실화야?
Op four has possession of a defused bomb.
진짜?
연준이가 팀킬했어 우리.
아니, 이걸 지네?
와, 가그, 가그가 죽이지만 않았어도.
이거 솔직히 블랙아이한테 추방당해야 된다.
배틀아이 아니에요?
배틀아이구나.
<laughs> 블랙아이요?
블랙기업 해야지.
<laughs>
<laughs> 블랙기업 해야지. <laughs>
어!
아, 가그 나갔어!
어?
빤스런했어.
두부 드립 치면서 나갔어!
레알 신고함, 진짜.
와, 저거 진짜 신고할 거야.
여러분 연준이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약속이 있었으니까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약속을 잊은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건 팩트거든요. 뭐 그렇게 쫄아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냐?
와, 상남자. 와. 아! 상남자 사망.
보기만 해봐. 아주 그냥 복수해버린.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아타 나이스!
안 돼!
안돼!
주대야!
잡았다!
아싸.
와이차! 한 놈 더 잡았다! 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신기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네, 재밌겠습니다. 다음에 또 해요.
네, 수고 수고.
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rode a.